바보 이반. 왕이 된 이반은 여전히 열심히 일했어요. 신하들이 말리자 이반은 이렇게 대답했어요. 왕도 자신이 먹을 것은 스스로 일해서 얻어야 합니다. 한 나라의 왕인 이반이 이렇게 일을 하자 온 백성들은 모두 왕을 따라서 열심히 일했지요. <laughs> 큰형은 또다시 전쟁을 해서 망했어. 다 내가 열심히 유혹해서 성공한 덕분이지. <laughs> 둘째 형 역시 내 꼬임에 넘어가서 망하고 말았어. 내가 얼마나 뛰어난 악마인지 알겠지? <laughs> 다 틀렸어. 이반의 나라는 아무리 이야기해도 모두들 일만 하고 있어. 걱정 마. 내가 전쟁을 일으켜서 혼내주지. 기다려라, 이반! 여보게, 병사 양반, 무엇이 필요한가? 우리에게 먹을 것과 가축이 많이 있다네. 이것 좀 먹으면서 하게나. 아주머니, 이, 이러시면 안 되는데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가축과 곡식을 주고 있잖아. 우린 열심히 일해서 가축과 곡식이 많이 있어요. 나눠 가져요. 병사들은 마을 사람들이 준 곡식과 가축, 음식을 먹고 나서는 더 이상 싸울 마음이 없어졌어요. 어느새 병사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가 버렸고요. 하하, 고작 이것이야? 잘 봐. 내가 보여주지. 돈은 거절하지 못할걸? 자, 돈입니다. 공짜로 돈을 드립니다. 돈은 뭐하러 나눠주세요? 차라리 내 음식을 받으세요. 뭐, 뭐요?
그렇습니다. 이반의 나라의 사람들은 모두 열심히 일한 덕분에 돈이 필요가 없었어요. 모두 먹고 사는데 아무런 힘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지요. 알 수가 없군. 돈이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처음 보겠어. 거 보라고. 이 마을엔 전쟁도 소용이 없어. 다 필요 없어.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고. 내가 할 거야. 여러분, 일하지 마세요. 제가 일하지 않고 머리를 써서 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힘들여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. 머리를 쓰면 됩니다. 무슨 소리지? 머리로 밭을 갈 수 있다는 얘긴가? 미친 사람인가 봐요. 마을 사람들은 빨간 악마가 하는 소리를 아무도 귀 기울여 듣지 않았어요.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빨간 악마는 더 큰 소리로 탑 위에서 외쳤지만 사람들은 이반 왕과 함께 밭으로 나가서 열심히 일만 했어요. 결국 빨간 악마는 제발 내 말 좀 들어보세요. 결국 파란 악마와 보라 악마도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답니다. 이반은 백성들과 더욱더 열심히 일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.